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느끼는 심각한 스트레스와 그 치유 가능성에 대한 과학적 탐구를 시작하려 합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는 정치, 경제, 공정, 정의, 상식, 그리고 법치의 근간이 흔들린다는 위기감이 팽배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극심한 심리적 압박감, 즉 중압감에 시달리며 과도한 스트레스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는 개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활력까지 저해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과연 맨발 걷기가 이처럼 깊어진 스트레스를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효과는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입증된 것일까요? 맨발 걷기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현대인의 건강을 위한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땅을 맨발로 걷는 행위는 우리 몸과 자연, 특히 지구의 에너지, 즉 earthing EARTHING를 연결하는 행위로 여겨집니다. earthing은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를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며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의학적 연구에 따르면 맨발 걷기는 신체적, 정신적, 심리적인 측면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먼저 신체적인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의 감각신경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며 근육의 이완을 돕습니다. 또한 족저근막을 튼튼하게 하고 발의 아치를 유지하는 데 기여하여 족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맨발 걷기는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냅니다. 자연 속을 맨발로 걷는 행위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감소시키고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심리적 안정감을 높여줍니다. 이는 불안감과 우울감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긍정적인 심리 상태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심리적인 측면에서 맨발 걷기는 자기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땅의 감촉을 느끼며 걷는 동안 우리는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복잡한 생각들을 정리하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스트레스로 지친 현대인들에게 중요한 심리적 휴식을 제공하며 자존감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맨발 걷기가 모든 사람에게 만능 치유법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연구 결과와 긍정적인 사례들을 통해 볼 때 맨발 걷기는 스트레스로 고통받는 현대인들에게 효과적인 치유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 전반에 걸쳐 불확실성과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지금, 맨발 걷기는 우리에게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건강을 되찾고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